네.
약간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그런 가을 밤이에요.
네. 네.
박재정 씨가 선곡하는 그 플레이리스트를 좀 엿보고 싶은데 이 가을밤에 어울리는 곡 하나 한번 추천해 주시겠어요?
네. 아, 저는 어, 가을이 들어간 노래가 없어서 제가 좋아하는 또 뮤지션인 존경하는 이제 잔나비의 가을밤에 든 생각, 이 노래를 추천합니다. 또 우리 또 잔나비의 정훈이 형께서 제 노래를 불러주셔서 노래가 좀 잘 됐어요.
아,
네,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감사의 의미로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아, 그 노래 자체가 워낙 좋아요. 예.
어, 얼마나 좋은지 듣고 싶다, 그쵸?
그, 네, 이 가, 가사가 가을밤에 든 생각 멜, 멜로디 멜로디가 어떻게 됐었지?
어, 듣고 싶다. 여러분 듣고 싶어요?
네네네네네네네. 왜 주저하지 않은 주저하는 주저하는 연인들에게 생각나지?
여러분
가을밤에 든 생각 멜로디 뭐였죠?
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?
불러주세요.
따다다다다다다.
아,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서 제가 다음에 준비해서 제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.
어, 그럼 다른
수 맞아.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아. 보고픈 그대 생각 잊혀져가는 시월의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 주세요. 이런 노래였죠. 네, 가사가 정말 완벽합니다.
와, 너무 좋네요. 네, 완벽합니다.
네.
아니, 제가 이렇게 같이 좀 손 좀 흔들리자, 흔들자 했더니 다들 우리 박재정 씨를 담으시느라고.
네. 맞아요. 요즘 휴대폰이 이렇게 한 손은 휴대폰을 꼭 들고 계셔야 되고 한쪽은 저 핫팩을 좀 다들 잡고 계시고 추우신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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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.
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우리 오늘 문화가 있는